예, <clears throat> 네. 아, 부족함이 많은 저이지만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아, 저는 그 신앙의 여정을 한 삼 기로 나눠봤습니다. 어, 저는 그 예수를 믿지 않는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교회 간 것은 음, 중학교 때 친구 따라 잠깐 갔었던 기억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을 갔을 때 제가 교육대학을 갔는데 교사를 하면서 기독교 신앙을 가지고 하면 참 좋겠다는 그런 기대감, 그게 있었습니다. 제가 중학교 때 갔어도 교회에 대한 인상이 좋았던 그런 감정이 있어서 그래서 교대를 졸업하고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 제 아내는 그 모태 신앙을 가진 그런 열심히 신앙, 신앙생활을 했었고, 저와 결혼하면서 신앙은 그렇게 약간 단절의 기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혼하고 첫째 아이 종욱이를 낳고서 잠깐 교회를 갔었습니다. 그래서 늘 아내는 저의 기도 제목이 저와 함께 가는 교회 가는 그런 기도 제목이 있었죠. 그리고 나서 제가 파주로 이사 가서 둘째 아이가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때 신앙의 일기는 시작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둘째 아이가 태어나고 천구백구십이 년도 그때부터 약 한 육 년 동안의 일기가 시작되는데요. 그때 금촌 온누리교회라는 교회에서 개척교회였는데 이조영 목사님께서 심호하시는 개척교회에서 그때 전도를 집에 와서 전도를 하셨고 둘째 아이가 태어나고 아이를 안고 교회를 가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그때까지도 교회를 나가지 않았었는데 아이를 업고 큰 아이는 손잡고 하는 그런 모습에서 나는 뭘까? 그래서 교회에 나가게 됐습니다. 같이 교회 나가자. 일단 세상이 더 좋았고 교회보다. 그래서 예배를 드릴 때 마음이 평안함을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속해 돌아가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라는 그런 믿음이 점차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라는 말씀이 큰 위안이 되었습니다. 그 당시 금촌 온누리교회는 성도수가 몇 가정 되지 않았고 이십 명 미만이었습니다.
참고로 우리 둘째 아이가 그 교회 유아세례 일 호였습니다. 예배를 드리면서 많은 빈자리에 있을 때 그 한 자리는 내가 꼭 차지해야 되겠다는 그런 책임감도 있었고, 그래서 더욱 열심히 교회에 출석을 했고 저에게는 신앙이 큰 도전이 되었습니다. 매주 금요일 저녁에 담임 목사님과 성경 공부도 하고 구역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학습도 받고 세례도 받고 서리 집사가 되면서 아내는 주일학교 교사로 봉사하고 또 저는 미신하지만 찬양을 인도하는 그런 믿음으로 열심히 하나님 안에서 큰 기쁨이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초창기 믿음 생활을 아주 작은 교회 사기를 참 잘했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팔 년 제가 근무지가 바뀌면서 일산으로 이사를 오면서 집 옆에 있는 일산 장로교회를 찾게 되었고 나가게 되었습니다. 저와 아내는 이 부 예배를 드렸었고, 그리고 호산나 성가대와 주일학교 교사로 봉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중요한 직책을 맡겨주실 때마다 참 힘들고 어려움이 있었지만 순종하는 마음으로 거절하지 아니하고 그 직책을 맡겨졌습니다. 그래서 안수집사로 피택도 되었고 또 교회 재정부 회계집사를 하면서 익혔던 실무가 나중에 우리 교회 개척할 때 큰 도움이 되었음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게 천구백구십팔 년서부터 이천이십일 년 초기까지 그 일산 장로교회를 다니다가 우리 교회 여기 계시는 많은 분들과 함께 우리 교회 개척을 하게 되었습니다. 십삼 년 동안 섬겼던 교회를 뒤로 하고 우리 교회를 창립하기까지 마음의 고뇌가 참 많았습니다. 드디어 이천십일 년 칠월 우리 신하선 목사님과 우리 교회 많은 성도님들과 함께 교회를 창립하게 되었습니다. 어려운 형편 가운데 시작한 우리 교회가 이 세상에서 제가 마지막 교회가 되겠다고 저는 서원했습니다. 마침 그해 삼월 부천의 관리자로 발령을 받고 또한 학교에 어려운 문제가 있을 때마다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때에 따라 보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면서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말씀. 우리의 모든 간구를 들어주시는 하나님, 미처 우리가 아뢰지 못한 까지도 채우시는 하나님심을 믿고 매일 새벽 제단을 쌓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심만을 기대하며 간절히, 간절히 기도했던 시간이 저에게는 큰 기쁨이었습니다. 지난 십삼 년 동안 교회를 창립하고 이전하고 이 새 성전에 입당할 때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기쁨도 주셨지만 그에 상응하는 여러 아픈 순간들도 참 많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라 할지라도 항상 좋은 것만 주시지 아니하고 때로는 슬픔과 시련을 통하여 우리 교회 공동체와 우리 가족이 더욱 성숙하게 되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마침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모두의 간절한 기도와 헌신을 통하여 작년 십일월에 우리 교회 소유의 건물을 매입하여 입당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 창립 십삼 주년이 되기까지 우리 교회를 위해 눈물의 기도와 많은 물질로 정성의 물질로 헌신하신 많은 성도님들의 수고를 하나님께서는 모두 기억하실 줄 믿습니다. 유초등부 어린이서부터 연로하신 믿음의 선배님들과 함께하는 우리 교회를 하나님께서 지금보다 더욱 창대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제가 십 년 전 장로 임직할 때 신앙 고백을 상기해 봅니다. 첫째, 부족한 죄인을 위하여 믿는 자를 아내로 보내주시고 하나님 자녀로 삼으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때에 따라 주시는 사명과 직분을 통하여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과 교회를 위하여 섬기되 성도 사랑하기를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않고 진심을 다하여 섬기겠습니다. 중직자로서 본이 되는 언행과 믿음에 덕이 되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난 날을 돌이켜보니 하나님 앞에 부끄럽고 부족함이 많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교회를 위하여 앞으로 더욱 열심을 다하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 말씀을 항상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사랑하는 성도님 모두 평안하시길 기원드립니다. 부족하지만 저의 간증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